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저희 집 무밭인데 이제 무를 벌써 뽑으려고 하는데 날이 너무 따뜻해 가지고 이제 무를 안 뽑았습니다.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뽑으시는 분도 계시고 아니면 이제 무가 좀 이제 작고 그러면 더 크게끔 놔두는 분도 이제 계신데, 이제 비가 또 며칠 전에 와가지고 또 수분이 많으니까 이제 제가 무를 좀 몇 개 뽑아 보니까 무가 더 잘 큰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제 오늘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이 이제 무 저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근데 이제 무 저장은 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각자 다 이제 저장 해 보신 경험이 있으시니까 이제 잘 하실 테지만, 그래도 제가 좀 이제 아는 데까지 몇 가지 가르쳐 드리면, 이제 옛날에는 이제 무를 땅을 파고 이제 그 위에다 갖고막 같은 거 송판을 깔고서 이제 거기다 무를 넣고서 이제 흙을 싹 긁어 올려서 이제 물이 안 들어가게끔 잘 했는데, 이제 그렇게 하는 경우는 이제 땅속에 있어서 이제 온도 습도도 어느 정도 맞고 그래서 굉장히 좋은데, 이제 쥐들이 이제 그 무 냄새를 맡고 이제 거기를 파고 들어가서 그 안에서 살면서 무를 다 이제 막 쪼아 먹고 막 지저분하게 해놓고 그래가지고 이제 무를 버리게 해서 지금 이제 땅에다 이제 묻는 경우는 거의 없고요. 이제 대개 이제 항아리를 땅속에다 이제 묻어놓고 이제 바닥에다가 이제 그 비닐을 하나 넣는 게 좋습니다. 그냥 항아리만 넣는 것보다는 비닐을 한 이런 저 고추 비닐 같은 거 큰 거를 이제 넣으시고, 이제 바닥에다가 이제 신문지 좀 두툼하게 조금 넣은 다음에 이제 무를 이제 잘라 가지고 이제 그 속에다 차곡차곡 잘 이제 넣어 놓고, 이제 비닐봉지는 꼭 묶지 말고 그냥 위만 이렇게 그냥 덮어 놓고, 그냥 이제 위에는 이제 날씨가 영하 막 15도 떨어지면 이제 그 항아리 꼭대기가 이제 얼으니까 이제 그 위에다가는 집을 뺑 둘러 틀어서 이렇게 놓는다든지, 아니면 스티로폼 상자를 스티로폼 한 50mm, 100mm를 올려놓고 이제 보온덮개 같은 걸로 딱 덮어놓고 이렇게 해서 그 항아리가 얼지 말아야 됩니다. 만약에 항아리가 얼고 그러면 이제 무가 바람도 빨리 들고 그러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다라 같은 걸 갖고 왔는데, 이런 다라는 뭐 저온 창고 같은 거 있으시면 비닐을 이제 속에다 넣고 바닥에다 신문지 깔고서 요거를 이제 잘라 가지고 이제 이런 항아리다 이제 이런 플라스틱 다라에다가 이제 고무다라 같은 데다 넣어 놓고, 이제 위에는 꽉 묶지 말고 비닐만 이렇게 내려 놓으시고서 이제 필요하실 때 몇 개씩 꺼내서 이제 드시면 되고, 이런 이제 고무통이 없으면 이런 자루에다가 속에다가 이제 비닐봉지 뭐 이거보다 더 큰 거 같은 거 속에다 집어넣고, 이제 무를 요 끄트머리는 잘라야 됩니다. 왜냐면 여기 뿌리가 나니까 이거 잘라버리고, 요 위에 자르실 때도 그냥 아무렇게나 자르게 되면 이 무가 이 위에 자른 뒤서 조금 덜 자르게 되면 싹이 계속 올라오게 되면 이제 싹이 그 항아리 속이나 이런 다라 속에서 크기 때문에 바람이 들기 때문에 이런 거 자르실 때도 이게 이제 너무 이만큼 잘라도 안 되지만 또 너무 여기를 자르게 되면 그 속에서 이제 싹이 올라오니까, 싹이 올라오면 이제 무수가 바람이 들으니까 싹 안 올라올 정도로 요런 식으로 딱 자르게 되면 이제 조금만 자르면서도 싹 나오는 부분이 없어 가지고 이제 무가 항아리 속에다 넣어도 이제 싹이 안 나게 되는, 여기도 이제 그냥 넣으셔도 되는데 이만큼 자르는 거는 여기서 뿌리가 안 나게끔 자르는 것도 괜찮고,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자루 같은 데다가 이제 넣어 가지고 이제 다용도실 같은 데 얼지 않는 데다가 이렇게 세워 놓으시고, 이제 필요하실 때 비닐로 이렇게 해놓고서 이제 하나씩 꺼내서 이제 쓰시고, 여기만 이렇게 해놓게 되면 이제 가끔씩 이제 며칠마다 한 번씩 열으니까 여기 산소도 조금 들어가면서 또 밑에 이제 비닐봉지를 넣었기 때문에 이제 마르지도 않고 바람도 빨리 안 들게 됩니다. 이렇게 하면은 대개 이제 봄까지는 이제 충분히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근데 막 이제 그리고 또 하나 주의할 점이, 무를 너무 늦게까지 크게 두시지 말고 이게 저장해 놓은 거는 조금 일찍 좀 해서 하게 되면 아무래도 저장성이 더 오래 갑니다. 그래서 양파도 그렇고 배도 그렇고 이런 무도 그렇고 꼭 그 끝까지 제 날짜에 다 키우시는 것보다는 저장 들어갈 거는 조금 한 일주일이라든지 한 일찍 조금 수확해서 별도로 저장을 하시면 저장성이 더 오래 가겠습니다. 양파도 그 이파리가 이제 다 쓰러져 가지고 이제 완전히 이제 그 다 끝까지 이제 양파가 컸을 때 저장하시는 것보다는 이파리가 한 50% 60% 이제 쓰러졌을 때 그때 수확을 하시게 되면 또 양파 물론 품종도 중요하지만 저장성이 더 오래 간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무 저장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, 이제 작년에도 이제 올린 게 있는데 이제 올해 또 이제 무수를 이제 오늘 몇 개 뽑아 가지고 이제 저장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려드렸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보면은 뭐 여기다 넣어서 다용도실에다 이제 부팅에다가 잘 이제 가끔씩 받쳐서 올려놓으시고 쓰시는 것도 굉장히 이제 봄까지 오래 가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저온 창고나 이제 구황 같은 데다가 이제 무 넣어서 이렇게 해놓아서 놓으시면 얼지만 않으면 이제 봄까지 드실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땅에 묻는 거는 쥐들이 들어가면 별로 좋지 않으니까 그런 거는 권장하고 싶지 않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저온 창고가 있으시면 저온 창고에다 이런 큰 자루에다가 속에 고추 비닐을 큰 거 넣어서 거기다 넣어서 이렇게 위에만 비닐로 내려놓고서 한쪽 구팅에다 세워놓으면 그것도 이 저온 창고는 보통 뭐 1도에서 5도 사이로다가 대개 놓으시니까 이제 또 무가 이제 봄까지 몇 달 동안은 이제 잘 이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무 저장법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구황 같은 데다가 잘
밑에 뿌리 잘라요.
자루 하나만 해도 뭐 한 열댓 개씩, 20개씩 들어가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비닐로 싹 해서 위에 묶고 이렇게 해서 코팅에다 세워놓으면 아주 좋지요. 됐어요?